아우, 눈부셔.
어때?
맛있어.
맛있어?
시원해.
그거 없지?
아예 아예 처음이라서.
가자.
차 온다.
블로그 찍으려 그래요.
네?
네.
들어가, 들어가, 빨리 들어가.
맛있어.
혀를.
그거 아니야? 브리티시? 응, 뚱뚱.
어, 엄청 이뻐. 그 개냥인가?
와, 애기인가?
개냥스?
울어 보이지 않아? 안 했나?
아, 시원하다, 시원하다.
아, 싫어. 가자.
어. 오,
아, 무서워, 무서워. 균형이 안 잡혀.
무서워?
어디가?
이모를 주는 게 모른다 해갖고. 그래가 물을 한, 한 두, 두세 바퀴 도다가 안 돼갖고 관리사무 물어볼 때마다 저희들이 주문해서 무료받나 맞나 해가 <laughs> 그래가 보니까 이마도 이마가.
여기만 많아. 다 떨어뜨렸어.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혹시 이건 까룩? 이거 하나 들고 가자.
없어.
우와, 이거 걸린 거 되게 힙하지 않아?
어?
이거 뭐 걸린 거 힙하지 않아?
힙해.
예쁜데? 이렇게 이렇게까지. 아무도 없지. 우리가 빌렸나 보다. 어? 애용! 애용!
나가, 나가. 다, 대형 도착.
나가서 들을 수 있는 건가? 아, 재입장 할 수 있대.
여기가 선비촌?
네. 아니, 여기는 선비촌의 저잣거리입니다. 이거
뭐 마실래?
한잔 마시자.
아, 진짜. 날씨가.
가. 자, 우리 집에 어서 와.
여기는 내가 내 방이 있는 곳이야.
아, 여기가, 여기 안방?
어. 어. 여긴 뭐 익숙하지?
어, 원래 자기 집처럼.
응. 이렇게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풍경을 봐, 보통.
어,
그러면 아주 기분이 좋아. 자, 다른 것도 소개해줄게. 근데 여기 내려갈 때 조심해야 돼.
치아 좋네요.
어, 우리 집에 소도 있어. 보여? 대박이지?
소가 되게 눈을 안 깜빡이는.
제 이름 뭔지 알아?
뭐예요?
이름은 소순이야.
하는 것 같은데?
그래? 어. 뭔가 공기가 달라진 것 같지 않아?
공기?
응. 아, 힘들어.
계단이 끝도 없어.
아, 힘들어.
우리 지금 올라온 거 얼마큼인지.
우와.
아.
많이 왔네. 뭐 공사하고 있다 그랬어. 우와, 여기 멋있잖아?
에용,
일로 와.
야옹아.
어디가? 삼 번으로 갈아탔어요. 사람이 많네? 그러게. 맛있겠다. 캐리어 끌어야 되는데 비가 와. 캐리어 맡길 데가 없어요, 여기. 저기다 여쭤봤는데 없다고 하셨어요. 그럼 이 캐리어는 어떡하죠? 저희 차는 여섯 시 오픈 차인데 지금은 한 시인데 누가 훔쳐가지 않길 바라면서 구석탱이에 놓고 가는 수밖에 없어요. 제발 이거 붉은 보관소 하나만 만들어주라. 만들어주세요. <laughs> 속기에 가요. 맛있겠다. 잠은 자다.
소스 더블 누래. 소스 두끼 베스트 했어요. 미끄러지면 끝장이야.
힘들어. 오, 와.
비가 와서 아쉽지만 이 정도로 둘러보고 가겠습니다. 안녕, 산판석 고택. 안녕. 이제 밀라플라라는 카페에 갈 거예요. 카페 도착수. 나랑 시그니처 애플 라떼 하나요. 애플 라떼 아이스로 주세요? 네. 초기운. 입도. 어. 캐리어가 무사히 그 자리에 있었어요. 이거 하나 주세요.
인전이 반대짜리는 다 나가.
까라. 이제 갑니다.